놓치면 안 될 DDP의 전시와 봄축제 소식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전시는 일상 재료로 상상 속 우주를 탐험하는 아티스트 톰 삭스의 현대카드 컬처 프로젝트 이십구 톰 삭스전입니다. 스페이스 프로그램 시리즈 이백여 점과 신작 십여 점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아폴로 달 착륙선부터 화성 탐사까지 유쾌하고 독창적인 우주 여정을 선보입니다. 일상의 사물이 우주선과 탐사 장비로 재탄생한 모습은 보는 재미를 더하죠. 현실과 상상이 만나는 색다른 우주여행, 지금 DDP에서 함께 떠나보시겠어요? 다음으로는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빛으로 풀어낸 몰입형 미디어 아트 이원공명 Resonance of Reality and Virtuality입니다. 레이저 빛, 사운드, 반사 구조물이 어우러진 공간을 걸으며 온몸으로 경험하는 전시인데요. 공상과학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이곳에서는 빛의 흐름, 소리, 관람객의 움직임이 만나 살아있는 예술을 완성합니다. 기술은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는가라는 철학적 질문을 예술로 풀어낸 이 특별한 공간, 직접 체험해야만 그 진정한 감동과 깊이를 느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 세 번째 전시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넘어 대량 생산 제품들이 어떻게 아름다움을 지닐 수 있는지에 대해 탐구하는 공산품 미학 파트 투 Good Appearance입니다. 피스카스 가위부터 브라운 포켓 계산기까지 일상에서 익숙하게 사용하는 제품들 속에 담긴 디자인의 고민과 역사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유월 일일까지 전시되니 공산품의 미학과 가치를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아보세요. 칠십오 년 디올하우스의 역사가 펼쳐지는 크리스찬 디올 Designer of Dreams 전시가 서울 DDP에 찾아왔습니다. 뉴룩부터 오트쿠튀르까지 디올의 예술세계와 한국 아티스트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함께 만나보세요. 이번 오월 DDP에서는 이공이오 DDP 봄축제가 펼쳐집니다. 오월 일일부터 육일까지는 메인 행사 기간으로 즐길 거리가 가득한데요. 올해 주제는 디자인 테마파크로 어울림 광장엔 거대 초크아트와 디자인 워크숍이 진행되는 DDP 환상의 성이 들어서고 둥실둥실 퍼레이드로 대형 해치벌룬과 마칭밴드가 DDP 일대를 행진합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잔디 언덕 시네마, 디자인 클래스, 달콤한 간식 이벤트까지 모두 무료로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오월 사일엔 스타워즈 팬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도 열려서 하루 종일 DDP가 은하계로 변신하니까요. DDP에서 잊지 못할 하루를 만들어보세요.
DDP 봄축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월 삼십일일까지 DDP 어울림광장부터 팔거리 슬로프까지 캐치벌룬이 등장합니다. 우연히 마주치는 즐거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또한 매주 토요일 진행되는 DDP 어린이 투어에서는 초등 저학년을 위한 역사 문화 중심의 시간 탐험대와 초등 고학년을 위한 건축 디자인을 탐색하는 공간 탐험대가 펼쳐집니다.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오월의 DDP! 더 많은 전시와 행사 소식은 DDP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팔로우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